준비됐나요?
네.
시작. 잘했어요. 시작. <clears throat> 잘했어요. 오, 잘하네. 오, 완전 박사가 됐네요. 열 개 다음에 미리 보고 한 번에 십구 이렇게 써야 돼요. 일 써놓고 하는 거 아니, 또 일 써놨네?
네.
쓰기 전에 보고 한 번에 써야지. 요번엔 쓰지 말고 한 번에 쓰는 거예요. 그렇지. 또. 그렇지. 그렇게 한 번 해봐야지. 어떤 친구는 아까처럼 일 썼다가 보니까 이십이야. 그럼 막 지우고 다시 쓰는데 생각했으니까 안 지워도 되죠?
네.
음. 또 시작.
여기요?
음. 자신감 있게 훅 슉슉 써주세요. 음, 또 밑에도. <clears throat> 그 팔이 십 되려면, 팔이 열 개 되려면 얼마 있어야 돼요?
세 개요?
땡.
두 개요?
구, 십 두 개네, 그지?
네.
안에서 잊어먹었네. 육은 뭘까요?
사요.
구는?
일이요.
어, 삼은?
팔이요.
삼은?
팔.
제일.
예!
<laughs> 연습 많이 해야 돼요.
네.